할렐루야! 이천이십오 년 오월 칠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성도들에게 찾아가는 말씀, 오늘은 출애굽기 십팔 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한국에 큰 재앙이 하나 있었습니다. 강원도 고성에서 시작된 산불입니다. 이 불은 순식간에 속초와 인제까지 번졌다고 합니다. 불길은 강풍을 타고 산과 마을을 집어삼켰고 사람들은 밤중에 대피해야 했습니다. 산불이 얼마나 컸으면 많은 뉴스와 신문에서는 역대급 초대형 산불이라고 보도하기까지 했습니다. 이처럼 거대한 재난 현장에는 또 다른 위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불길과 싸우는 소방대원들의 상황이었습니다. 현장 소방관들은 이십사 시간 넘게 잠도 자지 못하고 물과 불을 오가면서 싸웠습니다. 피로가 극에 달한 그들은 심지어 호흡곤란과 탈수 증세로 쓰러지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만약 이들이 그렇게 불길과의 싸움을 계속해서 홀로 했다면 불길만큼이나 그들의 몸과 마음도 다 타버렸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의 모습을 본 당시 소방청장 정문호 씨는 그들을 그대로 방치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전국 각지에 긴급 요청을 보냅니다. 그렇게 강원도뿐 아니라 서울, 경기, 충청, 전라도의 소방 인력들이 총동원됐고 무려 소방차 팔백칠십이 대와 소방 인력 삼천이백오십일 명이 현장에 투입됐다고 합니다. 이 협력 덕분에 최전선에서 지치고 탈진했던 대원들은 드디어 교대를 통해 단 몇 시간이라도 몸을 누이고 숨을 고를 수 있었고 그 쉼이 다시 현장으로 돌아갈 힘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이 거대한 협력과 쉼의 구조 속에서 결국 산불은 진압됐고 사천 명 넘는 주민이 대피했지만 사망자는 한 명에 그쳤다라는 통계가 한국일보를 통해 흘러나왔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지 한 재난 현장의 기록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나타나는 삶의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종종 인생이라는 거대한 불길 앞에서 마치 그 소방대원들처럼 지치고 무너질 듯한 날들을 살아갑니다. 눈앞에 펼쳐진 현실이 너무도 크고 무섭게 느껴질 때 누구도 대신해줄 수 없는 싸움을 홀로 감당해야 한다는 막막함이 우리를 짓누릅니다. 매일 아침을 전쟁터처럼 시작하고 하루의 끝엔 탈진한 몸과 마음으로 주저앉는 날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그럴수록 우리는 쉼을 뒤로 미루곤 합니다.
마음 한구석에선 쉬고 싶다고 외치지만 또 다른 한편에선 지금은 쉴 때가 아니야. 내가 아니면 안 돼. 라는 생각이 끊임없이 들려옵니다. 하지만 쉼이 없는 삶은 결국 무너지기 마련입니다. 타오르는 불길을 잠재우기 위해 끝없이 싸우던 소방관들이 탈수와 피로에 쓰러지듯 우리도 어느 순간 한계에 도달합니다. 그때 필요한 것은 더 큰 힘이 아니라 잠시 멈춰서 숨을 고를 수 있는 자리입니다. 누군가 나를 대신해 줄 수 있다는 믿음, 잠을 함께 나눌 수 있다는 위로 말입니다. 출애굽기 십팔 장을 보면 이와 같은 상황에 놓인 모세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는 수많은 백성들의 문제를 하나하나 듣고 또 재판하고 하나님께 뜻을 묻고 율법을 가르치는 일을 하루 종일 혼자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바로 전하고 싶은 마음, 백성들에게 실수하지 않으려는 긴장감, 지도자로서 책임을 다하고 싶은 열정이 모세를 붙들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자신이 지쳐가고 있음에도 그 일을 놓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외적으로 아무리 강해 보여도 그의 내면은 조금씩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그가 그렇게 무너지고 있었던 그때 그의 곁으로 장인 이드로가 찾아옵니다. 그는 며칠간 아무 말 없이 지켜보다가 조용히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쇠하리니 이 일이 내게 너무 중함이라. 내가 혼자 할 수 없으리라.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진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큰 일은 모두 네게 가져갈 것이요 작은 일은 모두 그들이 스스로 재판할 것이니 그리하면 그들이 너와 함께 담당할 것인즉 일이 네게 쉬우리라. 이 말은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을 세워 일을 나누고 모세는 정말 중요한 일에 집중하라 라는 조언이었습니다.
이드로의 이 조언은 조직을 효율적으로 만들고 효율적인 일에 집중하라 라는 말처럼 들립니다. 하지만 사실 그의 조언의 중심에는 쉼이 있었습니다. 나눠서 일하라 라는 지침을 넘어서 모세가 이 일을 계속 혼자 감당하면 결국 모세도 지치고 백성도 지치고 공동체 전체가 무너지게 될 것이라는 경고입니다. 모세는 이드로의 조언대로 행합니다. 모세가 감당하던 그 무거운 짐이 나누어졌을 때 그는 비로소 숨을 돌릴 수 있었고 백성은 보다 건강하게 돌봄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드로의 조언의 중심에는 바로 하나님의 창조 질서, 쉼의 원리가 자리 잡고 있었던 것입니다. 쉼은 선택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삶의 리듬입니다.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세상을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쉬신 것도 단지 피곤해서가 아니라 우리에게 쉼이 창조의 일부임을 알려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병든 자들을 고치고 군중들을 가르치시는 와중에 제자들을 따로 불러 한적한 곳에서 쉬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쉼이란 단지 육체적인 휴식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푹 자도, 아무리 좋은 곳을 여행해도 해결되지 않는 피로가 있습니다. 그것은 영혼의 피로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느슨해지고 기도가 사라지고 말씀 앞에서 무뎌질 때 우리는 더 빨리 지치고 더 깊이 무너집니다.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쉼의 자리를 내어주십니다. 우리의 짐을 대신 지시고 우리의 영혼을 품어주시기 위해 조용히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혼자 모든 것을 짊어지려 하지 말아야 합니다. 혼자서 감당하는 것만이 믿음의 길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누는 것이 믿음의 용기입니다. 함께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모든 일을 해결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하며 그 고백 안에서 진정한 쉼이 시작됩니다. 여러분 혹시 힘들지 않으십니까? 힘들면 혼자 감당하지 마십시오. 누구에게든 꼭 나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혼자 무너지는 걸 원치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혼자 감당하라고 하지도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공동체를 통해서 일하시며 우리에게 함께 짐을 나눌 동역자를 늘 붙여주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힘듦을 나눌 줄 아는 믿음의 용기로 인해 우리의 지친 마음을 다시 회복시켜 주십니다.
오늘 이 아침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초대하고 계십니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주님의 품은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지친 몸, 무거운 마음, 피로한 영혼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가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다시 걸어갈 힘을 얻도록 우리에게 쉼표 하나를 건네주십니다. 그러니 오늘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그 일들을 잠시 멈추시고 잠시 내려놓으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쉼은 단순한 휴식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다시 세우는 거룩한 회복의 시간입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 품 안에서, 말씀 안에서 쉬는 이 시간이 여러분을 새롭게 하고 여러분에게 다시 살아갈 힘을 주는 회복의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